자, 이것은 나비란입니다. 나비란을 제가 씨앗을 한번 파종을 해봤는데 이렇게 지금 날씨가 좀 무더워서 잎이 좀 탄 현상이 생겼습니다. 근데 나비란을 이렇게 씨앗을 파종해 보니까 지금 이거는 이렇게 자라있고, 또 옆에는 아주 조그만하게 이거는 이렵으로 지금 자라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앗은 제가 이제 꽃이 피었을 때 이렇게 이제 수정을 시켜 가지고 지금 여기에도 씨앗이 달려 있는데 한번 따보겠습니다. 그전에도 제가 씨앗을 한번 맺혀 있는 것을 이렇게 해봤는데 이렇게 이제 씨앗이 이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파종을 해가지고 해보니까 그 싹이 잘 나오네요, 이게. 근데 이제 굳이 뭐 수정을 안 시켜도 얘네들은 이렇게 잘 자라니까 이렇게 공중불을 내리고 새끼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모습들이 참 이게 재미있는 식물이에요. 나비란 무늬도 상당히 예쁘고, 이 나비란은 무늬가 없는 것도 있어요. 그냥 무늬가 이게 초록색 무늬도 있고, 이거는 약간 이제 그 복륜무늬, 색깔이 있는 복륜무늬로, 예, 색깔이 그냥 초록색도 상당히 예뻐요. 제가 그거를 또 키워봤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무늬가 있는 것도 또 무늬가 있으니까 또 나름 좀 멋이 있고, 이렇게 새끼들을 굉장히 많이 삽니다, 나비란. 그리고 이렇게 뿌리들이 이런 식으로 내리니까 이 부분만 잘라 가지고 이렇게 키워도 되고, 물로 해도 되고, 흙에다 심어도 되고, 뿌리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씨앗 파종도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잘 됩니다. 이게 나비란입니다.